예, 안녕하십니까. 한울농원의 천상배입니다. 예, 오늘은 저들 농원에 농원 옆에 근처에 심어놓은 홍가시 레드로빈, 예, 꽃이 엄청나게 많이 피는데, 예, 꽃 핀 모습하고, 예, 심겨져 가지고 자라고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꽃이 많이 피가지고 지금 현재는 별들도 많은데, 꽃이 이렇게 많이 핀 것은 뭐 작년에도 많이 피는데 올해는 더 많이 핀 것 같습니다. 꽃이 보시는 것처럼 되게 조그만하면서 작습니다. 예, 벌도 있네. 이 나무가 몇 년 됐더라. 하여튼 조그만한 거 갖다 심었는데, 이렇게 컸습니다. 지금 이제 홍가시 이것은 뭔가 하면 사철나무입니다. 사철나무. 겨울에도 상록수 사철나무. 겨울에도 잎이 안 떨어지는, 예, 그런 나무입니다. 꿀 냄새도 많이 납니다. 향내도 많이 나요. 예, 여기 벌이. 지금 현재는 꽃이 이팝나무 꽃이 많이 피고, 예, 아카시아도 많이 피습니다. 예, 홍가시가 저 남부지방에 많이 심겨 있습니다. 홍가시는 왜 그런가 하면 이게 추운 지방에는 잘 안 되는 겁니다. 추운 지방에는. 그런데 요 방금 요 레드로빈 홍가시는 저기 여기가 상주인데 여기 같은 경우도 되는 겁니다. 잎이 나무가 죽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? 겨울철에 얼어서. 근데 여기 요 나무는 특성이, 예, 방금 사철나무라고 말씀드렸고, 예, 봄이든지 여름이든지 간에 이렇게 새순이 나올 적에는 잎이 빨갛습니다. 빨간 새 잎이 나왔을 때는 빨간데 줄기도 빨갛습니다. 잎이나 줄기나 빨간데 이제 거기 다시 이제 태양을 많이 받아서 탄소 동화 작용을 많이 하게 되면 다시 이제 녹색으로 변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뭐 나무를 잘라 가지고 아주 강전질하게 되면 가지가 원하는 대로 가지가 나올 수 있습니다. 근데 그렇다 해서 일부러 뭐 그렇게 이거는 뭐 조형물로도 되는 겁니다. 예, 저들 이 도로변에 지금 현재 한 10그루 정도 되는데, 처음에는 좀 넓게 심었는데, 지금 현재는 상당히 좁아졌습니다. 이제는 나무가 커졌습니다. 나무 굵기가.
나무 굵기가 10cm는 넘은 것 같습니다. 근데 나무가 조금 위에까지 좀 높았어야 되는데 너무 낮게 해가지고 지하고가 너무 낮습니다. 처음에 어릴 적에는 괜찮았는데 괜찮았겠지, 처음에 어릴 때야. 이제 지금 현재는 나무가 크니까 그렇습니다. 그러니 이 나무 밑에 만약에 나무 더 크게 되면 여기 밑에 그늘에다가 뭐 텐트라든지 뭐 방석 깔고 앉아서 뭐 좀 놀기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그럴 수 없는 상태입니다. 이게 너무 낮게 길러 가지고 좀 먼 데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들 이거 처음에는 삽목 해가지고 꺾어져 해가지고 많이 분양도 하고 그랬습니다. 지금은 이제 이게 나무 밑에 뭐 수국도 좀 심어 놓고 블루에로 하랍니다. 오늘 블루에로 한 꽃이 이렇게 많이 피고 꽃이 그것도 상당히 오래 피가 있습니다. 이게 금방 떨어지는 게 아니고 보면 이 꽃 피기 전에 전부 다 빨갛게 새순이 많이 나와가지고 빨갰었는데, 예, 그때는 제가 안 찍었는데 제가 올려놓은 사진 중에서도 많이 있습니다. 올려놓은 영상 중에도 이파리가 많이 변해되어 있는 것도 있는데 요즘 같은 경우는 이제 요것도 조금 있으면 전부 다 푸른색으로 바뀌게 됩니다. 이거는 전부 다 꽃만 있고, 예, 저들은 이제 지금 현재 심어놓은 나무가 이거 레드로빈 홍가시 몇 나무 있는 거 하고, 예, 저들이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이런 수국입니다. 수국. 저들 수국을 큰 나무로 나무 수국을 이 방금 이렇게 보이는 레드로빈 홍가시라든지 뭐 단풍나무, 느티나무처럼 만들기 위해서 수국도 외대로 외목대 외대로 외목대를 하는 원줄기 한 개 있는 거 얘기하는 겁니다. 예, 방금 수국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수국, 이 나무 수국, 나무 수국이 어릴 적에는 밑에서 가지가 많이 나와가지고 했는데 이제는 이거는 저들은 나무로 만들기 위해서 이 지주를 박아가지고 이렇게 한 겁니다. 여기는 이제 나무 수국은 지금 현재 오래 전부 다 자란 가지들이 전부 다 핵가지인데 이 핵가지 끝에서 꽃이 만들어져서 아마 조금 있으면 한 7월달 되면 이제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. 저들 여기다가 이제 조성, 여기는 많지 않은데 제가 지금 이제 이게 이렇게 해놓은 것이 지금 이제 수천그루 되고 있습니다.
여들 저들 침엽수 몇 개 하고 다른 수국들하고 해놓은 이제 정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홍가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홍가시가 어릴 적에는 이렇게 좋은 줄 몰랐는데 이렇게 큰 나무가 되니까 뭐 엄청나게 좋습니다. 보기도 좋고 겨울철에 이렇게 파리가 이렇게 넓은 나무로 해가지고 방금 이런 것도 사철나무고 이것도 침엽수인데 이거는 뭐 겨울철에 이파리 안 떨어지는 나무입니다. 이것도. 근데 이렇게 이파리 넓은 나무들이 이파리 넓은 수종이 이렇게 중부지방에 될 수 있는 나무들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예, 한번 꽃 한번 쫙 보시고 나무도 지금 처음에 심을 적에는 좀 넓게 심는다고 심었는데 지금 현재는 많이 좁아졌습니다. 나무 커서 그렇습니다. 이제 점점 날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. 모두 건강 조심하시고 예, 좋은 나날 되시기 바랍니다. 한울농원의 천상배였습니다.